지금? 뭐 했어요? 오늘 뭐 했지? 알아야지 밥 먹지. 오늘 뭐 했죠?
잤어.
아하하, 목욕. 목욕했잖아.
했어.
했지? 이제 그 다음에 뭐 할 거죠?
몰라.
배고파요?
배고파.
배고파? 밥 줄게요.
예.
그러면은 마누라 이름이 뭐예요?
몰라.
<laughs> 헌수 씨 마누라 이름.
아직.
아니지. 애숙이는 딸. 애숙이는 딸. 매옥이가 누구야?
몰라.
어허. 선수는 누구야?
우리 아들.
성수는?
두 아들.
면수는?
몰라. 셋 아들.
와, 맞았어요. 애경인 누구야?
딸.
와, 애숙이는?
너.
맞았어. 그럼 현민이는 누구야? 현민이.
손자.
우와. 그러면은 숙이는 누구야? 숙이. 숙이. 숙이는 누구야? 숙이.
나도 같이.
선수 각시. 와. 영미는? 영미.
우리 딸.
아. 딩동댕.